자, 루돌로 안내 시작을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고 계신 오늘 주택은 여기입니다. 바로 여기고요. 주변 뒤편은 산으로 이렇게 쭉 둘러싸여 있고요. 어, 조그만 농촌 마을입니다. 자, 그러면 바다가 진짜 가까운지 한번 보죠. 뒤편 상공에서 본 것입니다. 오늘 주택 여기 있고요. 그 다음 여기가 바다입니다, 여러분. 네. 조금만 나가시면 돼요. 삼 분 정도만 나가시면 되고, 어, 혹시 바다 싫어하시는 분들 해풍을 맞아주는, 막아주는 여기 조그만 야산이 앞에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요것도 또 장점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체크해 주시고요. 자, 그리고 어, 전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 저 보겠습니다. 오늘 주택 여기 있습니다. 이쪽에 있고요. 어, 지목이 전인, 예, 이쪽 전 이백오십칠 평 정도의 전이 여기 있는데 집에서는 약 백여 미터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 요것만 좀 참고하시고요. 다양한 작물들 키우시면서 농촌 생활도 즐기실 수 있는 그런 곳이 되겠습니다. 약 백여 미터 떨어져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 이제 오늘 주택의 내부를 살짝 보여드릴게요. 관리 상태가 정말 최상인지. 어, 이쪽이 거실입니다. 거실 쪽인데 벽체가 있는 곳, 이쪽이 뒤쪽이 지금 보시는 곳이 이제, 어, 아트월이죠. 티비월인데 아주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포인트 벽지도 그러고요. 상태들 아주 좋아요. 자, 그러면 주방 쪽을 살짝 한 번만 더 보겠습니다. 다 보여드리지 않을 거예요, 여러분. <laughs> 자, 지금 보시는 주방입니다. 컬러 톤도 이쁘고요. 관리 상태 아주 좋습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이제 바깥으로 나가 볼게요. 내부는 조금 이따가 본격적인 현장 브리핑에서 확인하시고요. 자, 바깥쪽에서 봅니다. 음, 네, 오늘 주택 여기 현관이 여기 있고요. 텃밭 공간이 여기 또 따로 있습니다. 아, 이쪽으로 올라가실 수 있는 계단도 있고요. 이쪽으로는 또 손수레나 뭐 이런 것들 그냥 끌고 올라가실 수 있도록 계단이 아닌 게 약간 경사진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앞쪽에는 요렇게 해서 화단이 쭉 있는데요. 이 봄철 되면 화려한 꽃들로 만발하는 곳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컷 왼쪽으로 들어왔는데요. 텃밭 공간 뭐 이 정도만 해도, 어, 충분하리라 보여집니다만 조금 전 보셨던, 어, 전을 따로 이백오십이 평이 넘어가는 전을 따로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것도 좀 참고해 주시고요. 자, 뒤편 쪽에서 보겠습니다. 이쪽 공간 잘 활용하시면 충분합니다. 뒤편 공간도 여유가 있고요. 자, 그러면 왼쪽으로 좀 더 돌아가 보도록 하죠. 특별히 잔디마당이 있거나 하진 않습니다. 그냥 이렇게 포장이 다 돼 있고요. 이쪽 뒤편도 여유가 있으니까 이쪽도 창고라든지 뭐 이런 것도 고민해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상공에서 본 경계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빨간색 안쪽이 오늘 주택이 경계가 되겠고요. 어, 이쪽이 정남향입니다. 정남향, 거실 주창 기준으로 정남향이고요. 어, 앞쪽에 이쪽에 하고는 어, 국가 소유와 군 소유의 도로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쪽 사용하시는 데는 뭐 불편함 없고요.
자, 오늘 주택의 현장입니다. 이미 앞선 항공 영상과 전체적인 현황들로 오늘 주택에 대해서 체크를 해드렸는데요. 자, 오늘 주택 어, 조금은 어, 급하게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립니다. 자, 먼저 위치부터 좀 볼게요. 바로 앞에 오늘 주택이 있습니다. 그리고 어, 여기서 보이기도 합니다만 차량으로 한 삼, 사 분만 나가시면 바다가 있습니다. 이 바다, 바닷가 산책도 가능한 어, 아주 어, 특별한 위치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앞쪽에는 나지막한 야산이 있는데요. 바닷가 또 싫어하시는 분들, 해풍 싫어하시는 분들은 이 야산이 또 어, 해풍을 막아주는 역할도 하고 있으니까 그것도 같이 한번 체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주택 바로 앞에 여기 있고요. 어, 일단 여기서 한 백여 미터 떨어진 곳에 이백오십칠 평 정도의 전이 따로 있습니다. 어, 그거까지 포함하는 거니까 같이 이해를 해주시고, 여기가 이제 마을 거의 뭐 조그만 마을 안쪽입니다. 그래서 주변에는 주택들이 몇 개씩 이렇게 조금씩 보입니다만 조용합니다. 아, 조용한 그냥 시골 마을이라 보시면 되고요. 뒤편은 또 산으로 돼 있고요. 자, 먼저 보겠습니다. 제가 서 있는 곳이 도로인데요. 도로 앞쪽에는 이제 이렇게 포장이 쭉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어, 차량 운행하시기도 수월하고요. 차량 들어오시고 하는 데는 전혀 불편함 없습니다. 큰 도로, 이 차선 도로와는 어, 한 백여 미터, 한 이백 정도? 예, 백에서 이백 정도 거리밖에 떨어져 있질 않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제가 서 있는 여기, 일단 여기서 보면 도로가 일단 위에, 어, 집이 있는 곳이 이 단 해서 앞쪽 전망을 좀 튀어났고요. 워낙 햇살이 좋은 거의 정남향에 위치를 하기 때문에, 어, 옆에 조그만 텃밭에서는 또 다양한 작물들도 키울 수가 있고요. 어, 여기 그 돌들 지금 보면 다 자연석 같기도 해요. 이 자연석들 돌들 사이에, 석축 사이에, 어, 영산홍 등 이 나무들이 많습니다. 봄철에 아주 화려한 꽃들이 필 걸로 보여집니다. 자, 이쪽으로 조금씩 이동을 해볼까요? 이거는, 어, 포도인가요? 다래인가요? 예, 이렇게도 키울 수 있도록 해놨고요. 자, 옆으로 쭉 가볼게요. 아, 여기는 로즈마리가 있군요. 예, 이렇게 한번 볼까요? 이렇게 됩니다. 어, 토지 면적은 지금 여기 대지가 앉은 토지 면적은, 어, 집이 앉은 여기 대지 면적은 그렇게 넓진 않습니다만 딱 아담하게, 어, 정말 소형 면적의 소형 주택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주택 면적이 좁진 않습니다. 자, 여기는 계단이 있고요. 그리고 그 옆에는 뭔가를 좀 밀고 손수레나 이런 거 밀고 올라갈 수 있도록 별도로 두 개의 출입구를 만들어 놨습니다. 자, 일단 올라가 볼게요. 자, 이쪽으로 가시면 오른쪽으로 가면 포장이 쭉 돼 있고요. 뒤편으로 이어지게 되고, 이쪽으로 오시게 되면 바로 앞에 이렇게 해서, 어, 나무들, 예, 측백나무부터 해서 쭉 돼 있고, 밑에 딸기 나무도 있고, 거의 화단 겸 텃밭 겸 이렇게 해서 갖고 놓고 계십니다. 어, 햇살 잘 들어오네요. 자, 쭉 가봅니다. 옆쪽으로 가면 여기 진짜 텃밭이에요. 자, 이쪽 텃밭 사용할 수 있습니다. 어, 시금치도 있고요. 배추도 있고 마늘도 있고 뭐 그러네요. 자, 요렇게 보시면 여긴 또 아궁이가 하나 있습니다. 예, 여긴 가마솥 아궁이 하나 있고 장독대가 별도로 따로 있습니다. 어, 수도가도 있고요. 아, 여기 수도는요, 광역 상수도가 들어옵니다. 이렇게 한번 볼까요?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 여기서도 바다가 보입니다. 예, 바다가 보여요. 바다를 좋아하시고 하지만 태풍이 싫으신 분들 <laughs> 이렇게 아, 아주 괜찮은 요 집을 좀 유심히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텃밭 공간 충분합니다. 이 정도면 뭐 여러 가지 키워서 드실 수 있고요. 자, 여기 창고 공간, 예, 창고 공간이 하나 있습니다. 이거는 지금 이제 사실 창고가 약간 경계가 물려 있습니다. 그래서, 어, 쪽, 저쪽에 이 물려 있는 분과 협의가 된 상태에서 각각 반 정도씩 이렇게 사용을 하기로 했다고 합니다. 이 공간은 있고요. 괜찮습니다. 이 정도면 뭔가 수납하시기도 괜찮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내려가 볼까요? 어, 면적이 그렇게 넓진 않기 때문에 자, 여기는 그냥 텃밭으로 사용하시면 돼요. 아, 텃밭으로 조금 더 관리하시면 돼요. 제가 봤을 때 어, 이쪽에 뭐 그 뭐라 그러죠? 어, 박스형 화단이나 텃밭으로 꾸미셔도 좋겠고 여러 가지 꾸미실 수 있는 방법은 많을 듯 합니다. 아, 이쪽 돌아가 볼게요. 네, 이쪽으로 오시면 여기는 보일러가 있습니다. 열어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엘피지, 엘피지 가스 보일러로 되어 있고요. 뒤편도 여유가 있죠. 이쪽에도 뭔가를 조금 관리를 해 보셔도 괜찮을 듯 합니다. 자, 여기는 문은 그 안쪽에 다용도실 문과 연결이 됩니다. 자, 이렇게 볼까요? 여유 있죠, 뒤편? 예. 자, 계속 갑니다. 어, 옆에 집과는 담장을 요렇게 해서 벽돌 담장을 해놨어요. 음, 이렇게 해서 가고요. 어, 가스통 보이시죠? 가스통. 시골의 분들도 뭐 다들 계시니까 같이 이웃사촌처럼 지내셔도 좋고요. 자, 앞으로 돌아왔습니다. 이렇게 보실 수 있고요. 에, 경량 철골 구조입니다. 관리 상태도 괜찮고요. 뭐 근령도 그렇게 오래되진 않았습니다. 이제 에, 구 년, 예, 구 년이 됐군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앞쪽에 데크 공간까지 보고 외관은 한번 마칠게요. 자, 데크 보겠습니다. 데크가 그렇게 넓, 넓진 않습니다. 예, 그냥 이렇게 해서 관리하고 계신데요. 어, 만일에 이쪽에 위에다가 어닝을 하나 설치하시면 여기다가 테이블 놓고 해서 쭉 바깥쪽 햇살도 보면서 또 이렇게 즐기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조금만 나가시면 바다니까요. 예, 그렇게 또 하시면 되고, 어, 조금 전 말씀드렸던 텃밭도 가까이 있으니까 여러 가지 작물들도 한번 키워보실 수도 있고요. 자, 이제 안쪽으로 들어가서 내부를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자, 안쪽으로 들어가 볼 텐데요. 자, 먼저 안전방충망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것도 아주 좋죠. 예. 자, 그리고 안쪽으로 들어가면 오른쪽에 신발장이 있고요. 그 다음 왼쪽은 벽지, 예, 그리고 위쪽은 편백으로 천정은 되어 있습니다. 밑에 바닥은 이쁜 타일로 되어 있고요. 자, 안쪽 들어갑니다. 자, 지금 보시는 여기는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가 있습니다. 자, 이게 결국은 중문 역할을 합니다. 자, 여기 볼까요? 위치를 좀 보겠습니다. 먼저 왼쪽이 거실입니다. 거실이고요. 그 다음에 바로 앞에, 어, 방이 하나 있습니다. 주방이 있고요. 그리고 그 옆에 다용도실, 그 다음 그 옆에 욕실이 있고요. 이 소파 뒤쪽에 안방이 있습니다. 자, 정리해드리면 방은 총 두 개고요. 욕실이 하나, 주방, 거실, 다용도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주방부터 좀, 아, 거실부터 좀 보죠. 음, 네. 쭉 한 바퀴 돌아볼까요?
자, 전체적인 컷만 여러분들 보시기 바랍니다. 쭉 보시죠. 어, 면적이 스물세 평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거기 맞게끔 뭐 잘 되어 있습니다. 깔끔하게 되어 있어요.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특징들 좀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거실입니다. 거실. 햇살이죠. 거의 남향이기 때문에, 정남향이기 때문에 햇살은 뭐 아침부터 해질 때까지 아주 가득합니다. 아주 눈이 부실 정도입니다. 아, 위쪽에는 이제 블라인드가 설치가 돼 있어요. 앞쪽에 어닝이 있으면 더 좋을 듯 하다는 말씀 한 번 더 드리고요. 바깥에 어닝 한번 설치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어, 그리고 티비 있는 곳, 정확하게 티비가 있는 곳은 아트월로 해서 이쁘게 만들어 두셨습니다. 티비 굉장히 큰 거 설치 가능하고요. 어, 거실은 거의 정사각형 형태로 쭉 빠져 있습니다. 그리고 벽지나 이런 거 포인트들 다 잘 잡혀 있고요. 위에 천장을 보시면 엘이디 등으로 되어 있고요. 음, 약간은 우물형 천정처럼 이렇게 인테리어를 해 두셨습니다. 괜찮네요. 네. 자, 그 다음 아, 밑에 바닥은요, 장판입니다. 장판으로 되어 있어요. 어, 깨끗합니다. 근데 뭐 바꾸고자 하시면 들어올 때 장판은 뭐 마루로 바꾸셔도 무방할 것 같고요. 이대로 쓰셔도 무방합니다. 창호는 이중창으로 되어 있습니다. 예. 어, 유명 브랜드는 아닙니다만 이중창으로 다 되어 있고요. 그 다음 주방 쪽을 좀 보죠. 자, 주방도 어, 아, 주방 보기 전에 소파를 좀 볼까요? 네, 소파. 소파를 이쪽에 배치를 해놨습니다. 예, 입구 쪽에 소파. 여기서도 티비는 다 볼 수 있으니까, 예, 요거는 요 배치를 참고로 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주방은 보겠습니다. 주방은 투톤으로 되어 있고요. 어, 약간은 이제 갈색 톤이군요. 아래쪽은 좀 짙게 되어 있고요. 위쪽에도 수납 공간이 꽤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예, 그리고 가운데 식탁 자리. 식탁은 지금 사 인용인데요. 가로 형태로 놓으면 육 인용도 가능은 해 보입니다. 어, 냉장고 자리가 왜 없지? 라고 생각하실 텐데 그건 제가 잠시 후에 안내를 해드릴 거고요. 냉장고는 이 식탁을 조금만 이쪽으로 당기고요. 어, 저쪽으로 배치를 해도 되긴 할 것 같습니다. 자, 엘피지 가스레인지 취사를 하고요. 그 다음에 개수대 이런 것들 다 있습니다. 어, 주방이나 거실이나 면적은 뭐 거의 비슷할 정도로 주방도 꽤 넓게 잘 빠져 있습니다. 자, 이쪽에서 작은 방을 한번 들어가 보죠. 자, 여기 작은 방인데요. 작은 방이 작은 방이 아닙니다. 예, 지금 보시는 김치냉장고하고 냉장고가 이쪽으로 들어와 있습니다. 자, 이쪽은 벽지들이 또 포인트로 또 조금은 다른 톤으로 해서 들어와 있습니다.
예, 공간은 충분합니다. 이쪽도요, 침대, 어, 그 다음에 여기는 옷장으로, 그, 그 드레스룸으로, 그죠? 예, 드레스룸으로 꾸미셔도 될 만한 여유 공간은 충분히 나옵니다. 네. 자, 계속 가볼게요. 어, 이쪽에 지금 방이 있는데요. 이 방으로 바로 들어가 보죠. 자, 안방입니다. 안방. 어, 여기는 지금 편백으로 쭉 둘러놨습니다. 예, 몸에 좋은 편백으로 해놨고요. 그 다음에 붙박이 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붙박이 장이 별도로 있습니다만 방금 보셨던 작은 방에다가 드레스룸으로 옷이 많은 분들은 그렇게 꾸미셔도 될 것 같아요. 자, 보겠습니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층고도 높고요. 침대에 큰 거 들어오고 옷장도 들어오고 뭐 다 들어와도 공간은 확보가 됩니다. 되셨죠? 자, 그 다음 여기가 욕실인데요. 자, 욕실을 한번 보죠. 욕실 불이 들어오죠? 이렇게 보겠습니다. 어, 욕실도 공간은 충분합니다. 안쪽에 어, 이동식 욕조를 설치하셔도 될 만한 공간은 충분히 확보가 되니까 참고하시고요. 깔끔합니다. 그냥 들어오셔도 될 것 같아요. 뭐 손보실 필요 전혀 없겠고요. 자, 그 다음 여기가 다용도실입니다. 자, 다용도실을 보시면 어, 지금 여기는 김치냉장고하고 세탁기를 설치를 해놨고요. 선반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조금 정리를 하면 될 듯 합니다. 정리만 조금 더 하고 선반을 조금 더 설치하셔도 어, 무방해 보이기도 하고요. 예. 바깥쪽도 어, 문 여시고 뒤쪽도 활용을 해 보셔도 될 것 같고요. 자, 이렇게 다 보여드린 것 같습니다. 다 보여드렸죠? 네. 자, 그러면 나가서 마무리를 좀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래쪽에서 할까요? 네, 아래쪽에서 내려가서 해볼게요. 아, 햇살 진짜 좋네요. 자, 이렇게 여기서 마무리 하겠습니다. 아, 오늘 소개를 해드렸던 이곳은 경상남도 고성입니다. 고성이고요. 바닷가까지는 차량으로 한 삼 분 정도만 나가시면 바다를 바로 만나실 수도 있습니다. 아, 텃밭에서도 바다가 보여요. 예. 아, 그리고 조그만 텃밭도 옆에 있습니다만, 아, 조금만 한 백여 미터만 떨어진 곳에 가시면 이백오십칠 평의 전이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조그만 농사를 같이 좀 작물도 여러 가지 키우고 싶으신 분들한테는 아주 제격인 그런 주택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어, 제일 앞단에 위치를 해 있습니다. 아, 햇살은 뭐 정남향이라서 햇살 하루 종일 들어오고요.
어, 큰 면적을 뭐 원치 않으시거나 또, 어, 텃밭을 조금 아니면 어, 전이나 답을 좀 큰 걸 좀 가지고 있어야 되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께는 강력하게 추천을 좀 해드릴 수 있는 그런 주택이지 않을까 합니다. 자, 오늘 소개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여러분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전국의 주택, 펜션, 카페 많이 많이 접수해 주십시오. 이쁘게 담아서 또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다음번에 어, 또 다른 주택으로 인사드릴 겁니다. 아, 촬영은 무료 촬영입니다. 무료 촬영 많이 많이 접수해 주세요. 함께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저는 발품부동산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